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 정말 놀라운 그러한 문제를 준비해봤습니다. 저와 함께 풀어보시죠. 흑선으로 이 백돌들을 잡는 문제입니다. 어떻게 두면 이 백돌들을 잡을 수 있을까요? 먼저 일감으로는 이곳을 찔러가는 것이 일감입니다. 백이 막을 때 이렇게 넘어가서 뭔가 넘어갈 것처럼 보여지는데요. 하지만 이 형태는 이 귀의 특수성 때문에 자충에 걸리고 맙니다. 흑이 이곳을 이을 수가 없기 때문에 백이 살게 됩니다. 그러므로 흑은 다른 공격 방법을 고려해 봐야 되는데요. 자, 두 번째로 생각해 볼 만한 수는 바로 이곳으로 찔러가는 겁니다. 막을 때 이렇게 치중 가서 이 백돌들을 공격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수는 백이 있고요. 이을 때 가만히 늘어가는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비계 형태로 백이 살게 되죠. 그러므로 이것도 흑의 실패입니다. 자, 그렇다고 흑이 이곳을 마늘모 두는 거는 백이 있는 수가 있습니다. 이때 연결이 잘 안 돼요. 이렇게 두면은 백이 단수를 치고 이을 때 단수를 쳐서 촉촉수에 걸리고요. 그렇다고 지금 장면에서 흑이 이렇게 빈삼각 두는 것도 찌르고 넘어갈 때 단수를 쳐서 촉촉수에 걸립니다. 이렇게 되면 백이 살게 되는 거죠. 자, 그렇다고 이곳을 막아가는 거는 백이 그냥 이어두면요, 이 두 점이 연결이 안 돼요. 한 칸 뛰어도 이렇게 먹여치고 따먹을 때 단수를 치면은 흑돌들이 죽게 되죠. 백은 여기 한 집이 나 있기 때문에 이 흑돌들이 죽으면은 백돌들이 살게 됩니다. 흑은 다른 공격 방법을 생각해 봐야 돼요. 그렇다고 이곳을 바로 치중가고 있는 것은 네, 백이 그냥 막게 되면은 비계 형태로 백이 살았죠. 이것도 정답이 아니고요. 자, 첫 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문제 첫 수는 바로 이곳을 찔러가는 것이 심오한 한 수로 정답입니다. 만약에 백이 이곳을 두게 되면요, 이때는 흑이 이렇게 찌르고 단수를 치면 됩니다. 이을 때 이어서, 이거는 이제 촉촉수가 아니죠. 이을 때 이어서 두면은 연결이 됩니다. 그러면 백, 백이 두 집을 못 냈기 때문에 이 백돌들을 다 잡을 수가 있는 거죠.
그렇다고 백이 지금 장면에서 이곳을 이으면요. 네, 여기서가 이제 굉장히 중요한 하이라이트 장면인데요. 이렇게 마늘모를 두는 수가 있습니다. 백이 이렇게 둘 때 이때 빈 삼각을 둬서 찌를 때 넘어가면은 이게 넘어가집니다. 네, 넘어가 져가지고 백이 두 집을 못 내기 때문에 이 백돌들이 다 죽게 되는 거죠. 자, 그렇다고 지금 장면에서 백이 이곳을 막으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는 흑이 이곳을 치받아 두고요. 젖혀서 두면 됩니다. 막을 때 끊어서 이거는 따먹어도 지금 손을 빼면요, 이 백돌들이 지금 다 죽었습니다. 네, 다 죽었어요. 이 궁도가 비계 궁도가 아니고 백이 죽은 궁도죠. 정리하자면은 이번 문제의 해답은 바로 이곳을 찔러가고요. 이을 때 마늘 묻는 것, 이것이 이번 문제의 해답이 되겠습니다. 백이 이곳을 둬도 이렇게 빈 삼각을 둬가지고요. 찌를 때 넘어가서 네, 이 백돌들 전체를 잡는 것이 이번 문제의 해답이 되겠습니다. 네, 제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여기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